안녕하세요, 미니미니입니다. 오늘은 달, 카스에서 구매한 우편물이 왔어요. 그 뭐지? 이름은 달빛샵인가? 거기서 팔고요. 제가 조금 비싸게 샀을 수도 있는데 일단 어, 일단 얼마인지 몰라요. 제가 가격을. 그래서 그냥 일단 이렇게 왔고요. 좀 작아요. 이렇게 제 손 두 개 들어가네요. 이 정도면 큰 건가? 이거는 주소라서 가린 거고요. 일단 이거 일단 보여드릴게요. 일단 여기를 뜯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두 개가 왔어요. 이거 인믹하고요. 엄청 포장이 잘 돼 있어서 이렇게 두 개였거든요. 제가 맨 처음 이거 보자마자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거든요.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. 이것도 같이 그 영상 찍으면서 할 거고, 여기 사용설명서 있고, 제가 사용설명서를 잘 못 봐요. 그래서 그 다른 분 하시는 것도 조금 볼 거고요. 어, 맛도 볼 거고, 일단 이거 왔고요. 인믹이 왔는데 제가 뜯어볼게요. 완전 포장이 잘 되어 왔어요. 이렇게 왔는데 이게 칠십오 장인가? 아마 그럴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두께 샷 왔고요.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어차피 시간이 남으니까. 일단 케이크 왔고요. 이 초씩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아 그냥 그냥 이렇게 왔고요. 어, 이거 어떻게 또 보여드리지? 일단 그냥 이렇게만 왔다고 보여드릴게요. 제가 시간 나면 나면 나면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중간중간에 보면서 이거를 제가 가서 좀 이따 이 영상 찍고 나서 분류를 할 거예요. 케이크 먹거리, 아니 먹는 건 먹거리대로 하고, 꽃은 꽃대로 하고, 장미는 장, 아니, 그 이런 자그마한 것도 왔거든요. 이런 것도 이거대로 다 놔둘 거거든요. 일단 그 이거 정리되면은 보여드릴게요. 하나씩 그 나누 나누어서 일단 이거랑 이거랑 왔고요. 근데 좀 이게 작을 줄 알았거든요. 엄청 좀 큰, 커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마음으로는 완전 지금 바로 하고 싶은데 제가 세, 두 개를 더 시켰거든요. 이거 말고 다른 거. 내리초 딸기랑 소다를 시켰는데 두 개. 그리고 담배사탕이랑 세 개 해서 시켰는데 담배사탕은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건 그냥 보여드릴 거고, 내루, 아니 내리초 딸기만 할 거예요. 제가 소다랑 두 개 샀는데 동생 소다를 주기로 해서, 근데 이거 보시는 분들은, 이거 내리초 먹어보신 분들은 소다가 더 맛있는지 딸기가 더 맛있는지 좀 알려주세요. 그러면은 제가 더 맛있는 걸로 한번 해보려고요. 일단 이렇게 달빛님, 달빛님 샵? 샵 후기였고요. 그러면 빠이!